옷 좀 입을게요.
네. <laughs> 입든지 벗든지 알아서 하리야. <laughs> 그 정도로 충분히 커버하면 돼, 누나들이.
아, 벗어도 돼요?
<laughs>
아, 근데 오늘 여기 계시는 누나들은 다 미인이시네.
와, 그치. 여기가 복흥이요. 해발 350고지, 380고지가 돼요. 네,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이 복흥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공기도 맑고 여러모로 좋고. 근데 이제 항상 그 옛날에 사실 복흥하면 저쪽 추령 그쪽에 산닭집들이 엄청 잘 됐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참 이렇게 무너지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 안타깝긴 해서. 그리고 또 이번에 진짜 엄마들한테 감사한 거 뭐냐면 장승축제 할 때 생활개선 그쪽으로 오셔갖고 제가 저쪽에 있다고 부침개도 사오시고 막 또 뭣도 갖고 오고 갖고 막 얼굴 보고 가는데 진짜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배 쫄딱 굶고 있었는데 고구마하고 또 배 아까갖고 순간에 그걸로 <laughs> 점심 요기도 했어요. 참 이게 정인갑다 생각하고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 대한민국에서 자, 박수 연습 한번 해볼게요. 박수 5번 시작! 이분은 어디 갔어요? 이분 어디 갔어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박수 5번 시작! 이렇게 치면은 박수 작다가 갈란가 몰라. 그냥이면 치고 소리까지 지르세요. 자, 다시 한번 박수 5번 시작! 야! 대한민국에서 가장 장구를 잘 치는 잘생기고 멋진 훈남이고 젊네. 네, 사진님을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음대로요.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요. 누나들을 가지고 놀아봐요.
더 이뻐. 누나가 더 이뻐. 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냥 일단은 자, 노래 좀 하다가 누나들이 박수만 쳐주고 이래주면 할게요. 저는 여기 어디고 아까 전에 거기 추령 장수촌 그 주차장 거기서 그냥 공연하고 있습니다. 예, 제 이 형님 저하고 의형제인데 다른 데 행사 있어요. 그 경산편 전국 노래자랑 3등 했거든요. 네, 3등에서 이제 또 요번에 18일 날 그 뭐야 서울 가요. 서울 가서 이제 예선해서 붙으면 TV 나와서 이제 연말결산해서 또 이렇게 아침마당 나오고 하마 좀 찍어주세요. 네. 자, 일단 노래 한 곡 하고 할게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가자. 올려주고 올려주고. 이 노래 아세요? 그러면 나도 노래 가사 모르니까 이렇게 보고 할게. 샤! 가사가 여기 있네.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속을 걷는다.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저. 야! 나 너무 좋다 이거. 이런 분위기 깜짝 놀라겠다. 아무도 없어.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그 무엇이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아, 이 노래 아무도 몰라요? 돌아올 순 없을. 아, 누나 안 해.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서비스 해야 돼요? 아, 누나, 야, 누나 서비스도 알고, 맞지? 보릿고개 어때요? 예, 보릿고개 하겠습니다. 가자, 주세요.
아야 잊지 마라 배꺼질라 가슴씨 보리고개지 주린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셔서 저 큰 높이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한숨이어서 아야 웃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씨 보릿고개지 누나 힘들어. 주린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셔서 저 큰 높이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 통곡이었소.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 통곡이었소. 여기 누나 자요. 여기 누나는 피곤해서 자요.
나 이런 분위기 처음이야. <laughs> 누나, 자마? 아, 내 노래가 자장가 같아? 너무 고마워, 누나. 내 노래 자장가처럼 들어줬어. <laughs> 와, 나 너무 좋아, 누나. 앵콜이에요? 한국 더 하고 갈까요, 그러면? 평행선 좋아해요? 그럼 또 뭐 좋아한대요, 누나? <laughs> 이 누나도 잘 것 같아. <laughs> 이 누나도 막 이래야 자요. 아, 여기 다 주무시는구나. 근데 선생님은 어떻게 주무시는데 노래를 이렇게 잘 가르쳐주세요? <laughs> 아, 주무시는데 이렇게 노래를 잘 가르치구나. 아, 그런가? <laughs> 야, 평행선 주시고 자갈차지매라고도 있어요, 노래? 아, 저는 잘 모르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평행선 한 곡하고 자갈치하고 저는 이제 갈게요. 가면 되겠죠, 누나? 근데 박수만 쳐야지. 누나처럼 이 자면은 내가 얼마나 힘이 들겠나. 예? 자, 근데 이게 다 미인이시다. 근데 이 누나는 많이 이쁘네. 야, 누나 젊을 때 남자 많이 꼬셨지? 와, 그럴 것 같아. 지금도 좀 있을 것 같아. 지금 몇 명인데? 아, 숫자 안 세려봤어? 내일 꼭 저기 와. 내일 그 추령 장수촌에 와서 누나 이것도 좀 사주고. 사람이 없어. 쎄 빠지게 해도 돈 2만 원 벌어요. <laughs> 기름값도 안 나와. 죽을 것 같아, 누나. 맞지? 근데 그 내장산도 똑같더라고. <laughs> 그것도 똑같아. 그 사람 없어. 그 사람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열심히 하니까. 자, 형님은 내일 오신다 했으니까 형님은 믿을게. 형님, 내일 올 때 농협 꼭 들렸다가 수협 들렸다가 와, 아재. <laughs> 여다고 살 돈은 들렸다가 와, 아재. 자, 주세요. 가자. 자, 평행선 갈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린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예배에 우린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 나 엄마가 제일 좋아. 엄마가 제일 신나게 봐. 평행선 걷고 있네. 헤이!
누나는 자도 돼. 어이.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 나 누나한테 반할 것 같아. 아, 내일 또 와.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제가 이런데 처음 해봤어요. 근데 어땠어요? 근데 이 누나는 무서워. 이 누나는 이래 갖고 있잖아. 니 시골 한번 해봐라. 니 새끼 내가 잘하나 뭐. 니는 오늘 씨발 뭐 알아서 해라. 그죠? 누나 웃으면 이쁜데 봐봐. 누나 웃으면 이쁜데 안 웃고 막. <laughs> 박수는 누나 내가 잘해서 박수 치지 말고 누나 건강하라고 박수 치는 거야. 요 손에 오장육부 다 있잖아. 발에 맞지? 그게 그냥 실컷 두드리면 누나 건강해진다니까. 그래 누나가 130까지 살아야지. 그래 안 그래요? <laughs> 누나 원래 50이니까 130 아직 80 남았네. 맞지? 자, 자갈차집에 한번 갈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 노래 가사 몰라. 보고 해야 돼. 자갈차집에가 이예린 노래 맞아요? 예, 남자 키로 해주세요. 디스코로 해주세요. 디스코. 그 템포 안 타시게 감아주세요. 남자 키 했어요. 남자 키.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 내어 울었네 소리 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매네.
반짝 반짝 반짝이는 나무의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시고까지 나를
하네?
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목소리 좀 있네. 이 누나는 봐라, 잔다, 자.
엄마 엄마 엄마.
에이. 누나 박수 한번 더 쳐봐, 세게 한번 쳐봐. 그래, 그래 봐. 이제 좀 깨네. 야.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울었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남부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시고까지 나를 데려가.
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 한 번 더.
영동다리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목 놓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한 번 더! 자갈치 아지매.
감사합니다. 지금 사진 내일 꼭 와요? 안 오면 알아서 해라. <laughs> 다 기억하고 있다. 누나 안 오면 알아서 해라. 형님 안 오면 알아서 해라. 누나 안 오면 알아서 해라. 누나는 집에서 좀 쉬다가 와. <laughs> 누나 둘이는 집에서 시컷 자고. <laughs> 아, 누나 바빠? 누나 바빠? 누나 왜 바쁜데? 요양사? 아, 누나 좋은 일 하는구나. 내가 누나한테 팁 줘야 되네. <laughs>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더 할까요? 근데 더 해도 돼. 재밌어, 재미없어? 진짜 재밌어요, 누나. 근데 오늘 여기 에코도 없고 있잖아요. 이 음악 완전 아주 안 좋아. <laughs> 뭐라도 아무것도 없이 지금 목소리가 막 이 목소리랑 이 목소리니까. 아, 잼이 힘들어. 이 누나는 가수고 저는 가수 아니래요. 저는 그냥 이게 그냥 누나 이봐 누나 웃잖아, 비웃잖아. 참 장난치네. 이 뭐다. <laughs> 그게 저는 사람들 웃기고, 예, 웃기고 재밌게 또 하고 또 열심히 노래하고 배우고 있고 하니까. 근데 듣기 싫지 않잖아요. 노래 못해요, 저? 아, 진짜? 누나 내일 꼭 와. <laughs> 지지가 꼭 와. 자, 형님 노래 아, 뭐 할까요, 누나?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생각나는 노래 해봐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거 할까요? 근데 잘 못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남이가 해주세요. <laughs> 남자 키로. 아, 나 될란가 모르겠다. 자, 템포 155 땡겨주세요. 남자 키로 150 땡겨주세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자, 다시 우리 이제 남이가 남 안 올라가 차갑게 돌아서네. 한 번 더.
다시 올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
우리 남이다. 우리 남이다 맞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누나 내 욕했어? 박수 쳐봐. 우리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누나 이쁜데 왜 그러대 누나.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박수 제대로. 떠나는 사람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아, 가슴이 아파 울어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자, 다시 다시 올 수 우리 이제. 자, 이 노래 하는 법 해드릴게. 다 해볼게요. 막. 야, 자, 다시 다시 올 수. <laughs> 우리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 우리 남이가. 아, 나 재밌었죠 누나. 누나 노래 너무 잘한다. 다시 <laughs> 누나가 노래하면은 제대로 될 것 같아. 누나 가수 될 것 같다. <laughs> 다시. 자, 다른 노래 누나 한 곡 더 하고 저는 이제 끝낼게요. 뭐 할까요? 누구죠? 옹이 한 곡 할까요? 네. 이야, 옹이 내 좀 할 줄 아는데 옹이 거짓말 뭐 조항조 노래를 좀 할 줄 알아. 나름. 봐봐, 누나는 깼잖아. 근데 아직 여기 큰 누나는 내일 일이 바빠갖고 자야 된대. <laughs> 자, 옹이 한 곡 주세요. 자, 지금 사진했습니다. 가자. 누나 목소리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 누나가 목소리 좀 되네. 내가 봤을 때 이 누나는 왠지 알죠? 배활량이 좀 있어요. <laughs> 배활량. 누나가 노래 좀 돼. 누나 보기 배활량이 좀 있는 누나. 빼라고 알았다. <laughs> 빼라고 알았지. 배활량이 있어갖고 목소리가 탁 나오네. 원래 배심을 하거든. 내가 원래 노래 좀 잘했어요 누나. 근데 내가 원래 예, 그게 배활량이 있다니까. 내가 원래 몸무게가 88kg 나갔는데 그때는 정말 잘했어. 고음도 잘 올라갔고. 근데 살이 한 16kg 빠지고 나니까 목소리가 안 올라가더라. 아, 배를 좀 캐야 되겠다 <laughs> 생각이 들어. 농담이다 누나. 농담. 예. 자, 지금 사진에서 감사합니다. 네. 예, 다시 가수 누나. 예.